자, 그 다음입니다. Be good a listener. 좋은 들어주는 사람이 되어라. 남 하는 거 잘 들어주라 이 소리입니다. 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are poor listener. Poor가요, 어, 가난한 말고요. 빈약한, 형편없는 이런 뜻이 있어요. 오케이. 원래 뜻은 가장 많이 쓰는 가난한인데요. 형편없는, 오케이. 그 다음 뭐야? 네, 어, 가난한, 형편없는, 볼품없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형편없는 들어주는 사람들, 대 많은 사람들은. So, 그래서 how can you be a good listener? 너 그러면 넌 어떻게 좋은 들어주는 사람이 되어줄 수 있니? Look 봐라. People 사람들을 in the eye 눈 안을. 이게 뭐냐면은 사람들의 눈 안을 봐라 이럽니다. 이거 잘 나와요. 오케이? 이게 뭐냐면은 오케이. 자, 어, 저 뭐야 감 감지동사라고 그러는데 보통 뭐야 look 그 다음에 catch 잡다 아니면 키스 닿는 접지동사 어, 사람 눈을 어, 사람 몸에 닿거나 보는 동사 이런 동사 다음에 오케이. 자, 사람 나오는고요. 사람 사람 나오고 그다음 <clears throat> 전치사 플러스 알아듣고 여기서 꼭 뭐가 나와야 돼? the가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예, 신체 부위가 나옵니다. 예, 항상 이런 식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이거는 뭐야? 예, 어떤 사 예, 예, 사람의 자 신체 부위를 뭐뭐하다 이렇게 하면 돼요. 즉 여기서 어떻게 돼요? 사람들의 눈을 보다 하시면 돼요. 사람들의 눈을 보다. 이거 통째로 나올 수 있어요. 선생님이 조금 독하면. 자, 그 다음 listen 들어줘라. Carefully 신중하게. Listen은요 항상 to가 따라옵니다. 이렇게 그냥 to 해서 안 해도 돼요. 자, their words. Words는요 단어인데요. Word만 하면은 words 복수가 되면 어떻게 돼요? 단어들이 되죠. 그러니까 그들의 말이 됩니다. 말을 신중하게 들어, 들어라. Don't look at. 오케이? 자, 보지 마라. Your cell phone. 너의 휴대폰을 보지 마라. Or space out. 그 다음에 딴 데 보지 마라. 이 소리예요. 먼 데 보지 마라. 둘 다 don't에 걸리는 거. 아시겠죠? 딴 데를 보지 마라. 남 얘기하는데 딴 데 보거나 뭐야. 한국말로 먼 산 바라보는 거죠. 먼 산 바라보거나 휴대폰 보면 좋아하겠습니까? 싸움 나요. 자, I 나는 like 좋아한다. Listening to pop music. 자, pop music 대중음악을 듣는 것을 좋아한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죠. 오케이. 하나 알아둘 거는 like는 저 like도 love와 똑같이 이렇게 여기서 to listen to를 써도 맞아요. 틀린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아시겠죠?